Hooked on you, baby, you're golden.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enough. Got me wonderstruck.
윤선호 선생님이 고생들 아니에요. 보시면요, 고산이 꿈꾸던 세상 원리님.
재밌어요. 새롭고 그리고 배경이 예쁘기도 하고 어, 사람들이 보면 좋아할 것 같은데.
좀 여기 굉장히 많이 새롭고 그래가지고 처음 시도해보는 어떻게 보면 도전이죠. 그래서 약간 좀 두근두근하고 <laughs> 신나고 그렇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정원, 원림이 있는데요.
명랑가 재밌고 진짜.
네, 뭐 일단 final 그
그때그때 한 번에 그 타임에 네 명.
안녕하세요. <laughs> 오래 기다리셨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쪽에서 팔 분짜리 영상 우선 관람하신 다음에 오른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사실 이 꽃잡이는 한 생명체가 존재하는 고자리잖아요. 아름다운 설악산에 피는 꽃들, 뒤로의 산맥 지세를 보면 꽃과 닮았어. 꽃 따로 사람 따로 산 따로인 줄 알았는데 이게 같이 가더라고요.
새롭네. 설악산도 가고 그런 거를 죽기 전에 해보, 해보야 되는데 그게 될려나 모르는데. 그.
자연과 철학을 담은 원림. 그 가리지 없지만 원림의 웅장한 그리고.
어디 달려들어 심봉사를 괴궁으로 입시하려고 하는데 백성만 불전을 시주하면 소맹눈을 뜬다 하기로.
글 공부하는 재미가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 보살 공섭 선생님이 뭐 땅끝마을 완도에서 바로 조금 붙어있는 보길도라는 섬이거든요. 그 보길도를 지나는데 풍랑을 만나버려요. 원래 목적, 목표, 아, 목적지는 이제 제주도였는데 그 풍랑을 만났으니까 어쩔 수 없이 옆에 야, 아무 섬에나 지금 정박 좀 하자 해서 들어간 섬이 보길도라는 섬이었어요.
초 정도 오래 이제 좀 유지가 돼 있는 거죠. 이걸 바로바로 우리가.
설악산 꽃잡이. 식되어 여섯 개의 봉우리 형성. 자막 백두대간의 등뼈 설악산.
이런, 이런 느낌으로 가면 어떨까요?
살았다. 어.
화성호는
어, 저기 있네. 어.
화성의 남쪽 대문이다. 정필은 특히 솜씨가 뛰어나 화성 공사가 끝났을 땐 일 등상을 받기도 했다.
따뜻한 기술을 담은 컨텐츠라고 저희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반인과 장애인이 같은 공간에서 한 컨텐츠를 체험한다라는 것이 무엇보다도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같은 문화재라도 이런 기술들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세대 간에 공감할 수 있는지를 이번에 오셔서 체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